김해시 노인종합복지관 슬기로운 건강체조 운동강사 김옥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이 강 준비운동으로 치매 예방운동, 손운동, 소근육 운동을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본운동으로는 음악과 함께 예, 즐거운 이야기가 있는 스트레칭을 본운동으로 하시겠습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준비운동으로 치매 예방을 위한 혈액순환 운동, 오늘은 손운동을 하시겠습니다. 편안하게 의자에 앉으셔서 진행하시겠습니다. 다리를 예, 살짝 벌려주시고 예, 두 손을 활발하게 움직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손, 손목, 손목을 자극을 예, 많이 해주실 겁니다. 자, 준비, 다리 모으셔서 걸어주시면서 준비, 힘차게 두드리실 때 구령도 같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잘하셨습니다. 두드리시면서 손은 동시에 움직이고 다리는 교차해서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예, 다리가 막 같이 막 가려고 하십니다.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예, 구령은 하나부터 열까지 세시는 때 다리는 교차하고 손은 동시에. 준비! 자, 손을 좀 올려주세요. 예, 갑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잘하셨습니다. 자, 손바닥 예, 마주치면서 혈자리를 자극을 해주실 건데, 우리가 보통 노래를 부를 때는 손을 모아서 편안하게 노래를 부를 때 박수를 치지만, 운동을 하실 때는 예, 장력을 이용해서 손바닥을 마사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을 최대한 펴주십니다. 손을 넓게 펴주시고 손바닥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손가락은 밖으로 벌리고 예, 밖으로 벌리시고 준비. 이번에는 열부터 하나 거꾸로 세겠습니다. 자, 허리 펴시고 자, 걸어가시면서 준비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네, 잘하셨습니다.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후 깊게 내쉬고 가슴을 활짝 여시면서 숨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크게 내쉽니다. 깊이 내쉬고. 예, 잘하셨습니다. 자, 오른쪽 손바닥을 펴시고 왼쪽은 우리 몸에 오장육부가 들어있는 이 손바닥의 혈자리를 예, 짚어주실 건데요. 가운데, 가운데를 손가락 네 개로 꼭 자극을 해줍니다. 예, 눌러서 자극을 해주시고 이때 위에, 위에 올라와 있는 이 손을 지그시 감쌉니다. 예, 송편 만들듯이 예, 지그시 감싸고 꼭 누르십니다. 자, 하나부터 열까지 세주시고 다리는 교차해서 걷습니다. 허리 쭉 펴시고 어깨 펴시고 준비 꼭 누르셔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잘하셨습니다. 손톱 자국 나셨지요? 예, 잘하셨습니다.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왼쪽 손 활짝 펴시고, 예, 가운데, 가운데 손바닥 중앙 손톱 끝으로 누릅니다. 네 손가락에 손톱 끝으로 누르고 위에서 살짝 감싸주면서 꼭 눌러주십니다. 예. 자, 누르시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열부터 하나 거꾸로 세겠습니다. 힘차게 구령 외쳐야 돼요. 갑니다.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예, 잘하셨습니다. 양쪽 손바닥이 손톱 자국 예, 나셨죠? 자, 두들겨 주시면서 다시 풀어줍니다. 손가락 뒤로 젖히셔서 준비 하나부터 열까지 세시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자, 가슴 활짝 펴서 숨 들이마시고 깊이 들이마십니다. 깊이 내쉬고 다시 한번 코로 숨 깊이 들이마시고 예, 깊이 내쉽니다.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예, 준비 운동은 여기까지만 하시고 본 운동으로 저와 함께 댄스를 예, 하시겠습니다. 혈액순환 스트레칭인데 예, 음악을 곁들여서 하시겠습니다. 본 운동으로 어부바 노래에 맞춰서 혈액순환 스트레칭을 하시겠습니다. 먼저 동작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의자에 앉으셔서 편안하게 예, 오른쪽으로 팔을 예, 쭉 곧게 펴시는데 높이는 어깨 높이에 맞춰서 자, 당겨주실 때 팔꿈치가 어깨 높이에 맞게 쭉 당겨주도록 다시 예, 일곱, 여덟. 왼쪽도 같은 동작으로 하시겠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예, 위에서 아래로 털어주십니다. 하나, 둘, 일곱, 여덟. 예, 왼쪽도 같은 동작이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작, 노젓기 동작입니다. 노젓기 시작. 어이, 아비야. 어이, 아비야. 예, 왼쪽도 같은 동작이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 동작, 위에서 아래로 손을 털어주십니다. 예, 위에서 높이 들어서 터, 예, 밑으로, 그리고 그물을 끌어올리십니다. 어이, 아비야. 일곱, 여덟. 예, 여덟 박자에 맞춰서 하십니다. 마무리 동작은 허리를, 허리를 충분히, 예, 흔들어 주시겠습니다. 돌리면서. 자, 오른쪽으로 손을 돌아, 손이 돌아가면서 허리는, 예, 양쪽으로, 예, 하시겠습니다. 해보실까요? 음악 없이 연습하시겠습니다. 예. 왼쪽은 했다 치고, 자, 오른쪽 가십니다. 자, 어깨 운동부터. 하나, 둘, 일곱, 여덟. 왼쪽 했다 치고, 다시 오른쪽 두 번째 동작 위에서 털고, 하나, 둘, 일곱, 여덟. 왼쪽도 같은 동작입니다. 예, 그리고 노젓기 동작 갑니다. 오른쪽 시작. 하나, 둘, 일곱, 여덟. 이때 허리를 깊이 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왼쪽도 했다 치고, 자, 그 다음 동작은 위에서 털어줍니다. 정면에서 하나, 둘, 일곱, 여덟. 예. 자, 그물을 끌어올리는 동작 되겠습니다. 하나, 둘, 일곱, 여덟. 예. 허리 시작. 하나, 둘, 일곱, 여덟. 예. 아주 간단하지요? 예. 자, 일 절은 의자에 앉아서 하시고 이 절은 서서 하시겠습니다. 그런데 조금 현기증이 날 수도 있으니까 몸이 좀 불편하신데 운동을 꼭 하시고 싶다. 예, 그러시면 앉아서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많이 불편하시면 안 하셔야 되겠죠. <laughs> 예, 조금 이제 일어나서 하실 때 현기증이 조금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되시는 분들은 앉아서 천천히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신 분들은 이 절은 서서 하십니다. 준비 운동 어깨 두드리기 갑니다. 하나, 둘, 셋. 충분히 많이 흔들고 어깨를 많이 충분히 두드려줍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노젓기 하이! 하나, 둘, 셋, 크게! 다섯, 여섯, 반대로! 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크게! 앞에서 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끌어올리기, 끌어올리기! 하나, 고개 들고, 고개 들고! 다섯, 여섯, 일곱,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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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하나, 둘, 셋, 한 번 더! 둘, 넷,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하나, 둘, 셋, 한 번 더! 둘, 넷, 셋. 일어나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나십니다. 조금 힘드신 분들은 앉아서 하시고 어깨춤을 추시면서 갑니다. 똑같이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위에서 아래로 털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노젓기 크게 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가시고 하나, 크게 허리 숙여서 앞에서 흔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끌어올리기, 크게 끌어올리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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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하나, 둘, 셋, 한 번 더. 둘, 둘, 반대로, 반대로. 둘, 둘, 셋, 한 번 더. 다섯, 여섯, 일곱, 기운을 안으로 밖으로 후. 잘하셨습니다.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깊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가슴을 벌리면서 코로 깊게 들이마십니다. 입으로 깊게 내쉬고 천천히. 즐거우셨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반복, 반복적으로 자꾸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본운동으로 하신 장윤정의 어부바 노래에 맞춰서 스트레칭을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좀 활기찬 에너지가 솟아나시는지요? 예, 잘하셨습니다. 아, 저와 함께 복지관에서 항상 하시던 운동이기 때문에 예, 크게 무리는 없으십니다. 예, 좀 이렇게 가족분들과도 함께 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 보시겠습니다. 자, 의자에 앉으시고 다리를 살짝 벌려주시고, 예, 자, 벌리신 상태에서 무릎을 치면서 손을 쭉 올려주시겠습니다. 예, 올리실 때 양쪽 손이 귀에 닿도록, 예, 상지근이, 예, 상지근이 닿도록 쭉 펴주십니다. 이때 손을 삼각형을 그려주십니다. 뾰족하게. 예, 가슴 쪽에서 치고 가슴 쪽에서 쭉 올리십니다. 열 번 준비. 구령 세실 거지요? 갑니다. 시작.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다섯, 뛰고, 여섯, 쭉, 일곱, 쭉, 여덟, 쭉, 아홉, 쭉, 열, 쭉. 예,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어깨를 살짝, 예, 어깨를 편안하게 손을 내리시고 어깨만 뒤로 네 박, 네 번, 예, 뒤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아, 하시다 보니까 손이 막 이렇게 움직이시는 회원님 계셨습니다. 다 보여요. 손 움직이지 마시고 손을 아래로 내리시고 어깨만 뒤로 크게 원을 그리십니다. 어깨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예, 잘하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오실 건데 마찬가지로 팔이 움직이시면 안 되고 어깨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예. 어깨로 원을 그리십니다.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다리 모으시고, 다리 모으고 손 합장하셔서 턱 밑에 보이시고 쭉 뒤로 천정을 바라보시면서 교차로 걸어주실 때 하나부터 열까지 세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내리시고. 자, 코로 깊게 숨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깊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가슴 펼치면서 깊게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깊게 내쉽니다. 저와 함께한 슬기로운 건강체조 준비운동과 본운동을 통해서 혈액순환 운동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수시로 유튜브를 열어보시면서 운동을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지만 우리 회원님들은 유튜브를 수시로 이렇게 열어보실 수 있으니까 같이 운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삼 강 때 기대해 주실 거지요? 감사합니다. 화이팅!